안녕하세요, 청춘 여러분. 6월입니다. 이제 슬슬 더워지고 있네요. 와, 조금 있으면 여름이 오겠다, 그죠? <laughs> 여름이 오는 건 좀 걱정이 되지만 지금은 1년 중에서 사실 긴팔을 안 입어도 되고 또 봄옷을 잠깐 입을 수 있는 되게 날씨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 혹시 밖에 비가 오고 있나요? 6월 되면 장마도 너무 많은데요. 하여튼 건강 조심해서 모두 모두 잘 또 요 계절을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요, 되게 기분 좋아지는 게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요게요, 칠교판이라고 해요. 알록달록 되게 예쁜 색깔들의 퍼즐이 들어있는데요. 한번 꺼내볼까요? 꼬챙이 같은 걸로 비닐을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잘 뜯어지죠? 네, 요렇게 뜯어주시면 되고요. 요렇게 뜯고 나니까 얘들이 오로로로로 쏟아져요. 와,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섞어가지고요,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는 게임입니다. 제가 한번 넣어볼까요? 큰 거부터 한번 배치해볼게요. 자신 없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벌써 어려워. 어떡하지? 잘 안 돼요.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네요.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죠, 여러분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안 되는데? 이거 생각보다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. 와, 쏟고 나니까 답이 없네. 어떡하지? 이렇게? 이렇게 해볼까요? 안 되는데? 네모? 이거 어떻게 맞추지? <laughs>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거 아니고 저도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요. 이러면 맞지 않는 거예요. 그죠? 지금 들어가야 되는 모양하고 여기 남아있는 모양하고 지금 모양이 맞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떻게 넣을 수 있을까? 예, 이렇게 맞춰서 끼워보시는 겁니다. 와, 세상에. 생각보다 어렵죠? 원래 여기 들어가 있던 거를 소로록 뺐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넣으려니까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다시 빼서 또 맞춰서 넣어보고 빼서 또 넣어보고, 그리고 요렇게 두 명이서요.
너 하나 맞추고 나 하나 맞추고 하는 방향으로 또 진행을 해보셔도 되게 재밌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가지 제가 이렇게 맞추는 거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하는 게 다가 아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맞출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, 네, 긴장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같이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이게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당황스러웠어요. 하지만 이렇게 몇 번 맞추다 보니까 아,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충 감이 와요. 예, 이렇게 해서 같이 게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안에 보면은 빨간색, 파란색, 또 무슨 색 있어요? 노란색, 초록색, 요거는 하늘색, 보라색, 핑크색 이렇게 있습니다. 요것도 색깔별로 이렇게 맞춰서 순서 정해서 맞춰보시는 게임을 해보셔도 좋습니다. 네, 우리 항상 여기 보시면은 밖이 또 네모 나무색이잖아요. 나무색이지만 나는 또 재밌게 요 칠교판 되게 너무 재밌으니까 나는 좀 오래오래 쓰고 싶어 하신다면 여기도 색칠하셔서 니스 같은 거 칠해 놓으시면 더 오래오래 또 가지고 노실 수 있겠고요. 요즘 슬슬 지금 이제 그 꽃놀이 가시고 요렇게 해서 조금 더워지시기 시작하시니까 나가기가 좀 힘들어지긴 한데 시원한 냉차 마시면서 네, 집 안에서 밖에 비 오는 거 구경하면서 요런 칠교놀이 같이 한번 해보셔도 좋겠습니다. 재밌으셨죠? 네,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교구 가지고 다시 만나겠습니다. 청춘 여러분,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